네, 이번 시간에는 중고등 거 세부 계획서 하나씩 보시겠습니다. 중학교 1학년부터 3학년 과목별인데요. 다섯 가지 이제 목표는 궁극적인 거는 이제 결국 제일 중요한 거는 뭘까요? 3번이 제일 중요한 것 같습니다. 고등학교의 학습 연결성과 연속성이 중요하다. 이제 수학이든 영어든 일단 중학교는 일단 기본 개념이 이제 확립이 돼야 되는 게 우선순위겠죠. 근데 하지만 개념이란 거는 결국 심화적인 문제 해결 능력이 학교 시험에서 이제 그 증명이 되어져야겠죠. 그래서 개념이라고 하면 응용 심화적인 문제, 좀 복잡한 어떤 문제 해결, 생각할 수 있는 어떤 논리적인 사고력이 필요한 문제를 학생이 어떻게 자기 주도적인 그런 학습의 능력을 충분하게 습관을 들여서 자기 스스로의 계획을 통해서 어떻게 시험의 평가를 잘 이뤄나갈 수 있는가, 그것이 핵심입니다. 그래서 목표는 이제 국어는 이제 학교가 정해졌기 때문에 중고등은 각 개별적인 내신 영어라고, 내신이라는 의미 자체는 학교 보는 내신 5등급으로 이루어진 그런 시험을 평가를 보게 되는데요. 중간 기말, 중간 기말 해서요. 그리고 고등 과정은 이제 3월, 6월, 9월, 10월 그래서 네 번의 모의고사가 있습니다. 교육청, 교육부가 보는 시험이죠. 수능 평가원에서는 결국 수능 문제로 가는 방향성이 있고, 그리고 학교는 이제 중학교는 내신이 자사고가 중학교 2학년, 3학년 성적이 적어도 1, 2등급 내에는 되어줘야 되는데 지금 등급이 이제 5등급이 되어지면서 이제 1등급으로 유지가 되어지고 여전히 90점대는 3개 안으로 틀려졌을 때 이루어지는 것으로 봅니다. 그리고 이제 40% 그리고 30%는 그러니까 40%가 이제 학교 성적이고 나머지 90%는 이제 면접과 이제 생활기록부겠죠. 그걸 통해서 자기소개서와 함께 이제 면접을 통해서 자기 자사고나 이제 해당 외고나 해서 보게 됩니다. 외고도 영어로 면접 보는 게 아니라 한글로 면접 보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영어는 수학은 아니지만 이제 영어가 들어가게 되고요. 국어 그렇게 해서 또 사회도 보게 되죠. 그렇게 해서 이제 생활기록부를 통해서 나가게 됩니다. 하여튼 중학교는 보다 조금 더 학교에 정해진 교과 자습서 위주로 평가 위주로 해서, 그러니까 영어든 국어든 그 교과에 있는 내용들의 그 지문들이 눈을 뜨던 감던 충분하게 보일 수 있을 정도까지 암기를 해서 하는 것이 상당히 유리하다. 그래서 목표 설정이 국어는 교과서에 있는 그 지문의 독해력이 완전히 강화가 되고 거기에 상응하는 고급 어휘가 있죠.
비문학이라고 하는 그 논술적인 뉴스에서 다루는 시사, 정치, 경제, 문화, 과학까지 해서 그 고급 어휘가 이루어져야 됩니다. 이해가 되고 그걸 따로 좀 할 필요가 있어요. 그래야 영어의 어휘나 이런 부분들이 충분하게 이해가 됩니다. 뭐 절차적인 여러 가지 또 뭐 이렇게 좀 한문적인 섞여 있는 그 언론고시까지는 아니더라도 그걸 충분하게 이해할 수 있는 영어와 국어가 연동되는 상태. 그러니까 결국 수능 국어, 수능 영어로 방향성을 잡고 가야 된다. 예, 그렇게 해서 보여집니다. 그래서 지금 표가 지금 고등학교 1학년 거하고 3학년 거도 같이 지금 제가 보면서 말씀드릴게요. 그 학교에 있는 생활기록부와 이런 부분들이 꼭 중학교와 고등학교를 따로 볼 것이 아니라 앞으로 6년이라는 시간은 이제 머릿속에 왼쪽에는 이제 성적표가 있을 것이고 오른쪽에는 행동특이 사항이 700자가 있고 그 이제 행동이 있고 그리고 각 과목별로 해서 500자씩 해가지고 국어, 영어, 수학 해가지고 선생님들이 쭉 쓰실 겁니다. 그거를 홈페이지 웹사이트 나이스에 들어가셔서 본 학기 거는 전에 이제 6개월 전께 떠 있을 거예요. 그러니까 요번에 거는 한 8월이나 9월쯤에 1학기가 뜨겠죠. 그래서 중학교든 고등학교든 앞으로 계속 그것을 인쇄해서 학생과 부모님과 같이 그것을 이해를 숙지를 하고 나중에 그것을 통해서 본인이 자기 객관화가 된 내용을 본인이 충분히 이해가 되고 이제 그걸 가지고서 자사고 면접 때 그것을 얘기를 할 수 있어야 됩니다. 그러니까 중요한 거는 학교 수업의 연속성, 연계성, 그 결국 진로죠. 예, 공부가 내가 좋아하는 분야와 어느 쪽으로 내가 방향을 잡아야 되는 거가 있어야 되고 그 목표가 그러니까 대학이면 어느 과를 갈지 그런 것들을 좀 충분하게 예, 중1 때는 그것을 이제 자율적으로 공부하면서 이제 그런 좀 적응되는 기간도 필요하겠지만 궁극적인 거는 이제 그렇게 해서 생활기록부가 어느 방향성에 대한 학생 스스로가 이제 자기 주도적인 자기가 뭘 잘하고 뭘 못하는지에 대해서 충분히 고려하면서 나가야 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이제 추가되는 부분은 고등학교 과정은 모의고사가 이제 50%. 그러니까 모의고사와 내신이 그 내신 속에는 책 별도의 EBS 교재에서 영어를 또 쓰고 수학도 쓰고 하니까 그러니까 책 범위만 나오지가 않는다. 그걸 꼭 유념하고 그래서 이제 방향성이 수능의 모의고사를 계속 3월 지금 다음 주에 3월 26일 날 시험이 있습니다. 또 6월 달에 시험이 있고 9월에 시험이 있고 10월 시험이 있지만 이런 중학교 2학년부터 해서 고등학교 이제 수능 이런 부분들을 특히 영어 같은 부분은 과감하게 좀 보면서 예, 지금 중학교 3학년까지는 영어 단어를 6,000 단어를 보고요.
고등학교 3학년까지는 10,000단어에서 15,000을 보는데 좀 이런 부분을 생각하면서 학습할 필요가 있다 보여집니다. 지금 영어적인 부분 좀 말씀드렸고요. 지금 화면에서 보시면은 지금 이게 문법이라든지 이것 또한 중1 또한 이제 대부분 1학기 때는 좀 자율학기제로 하지만 1학기 때 수행평가가 있습니다. 그리고 수행평가는 뭐 여러 이제 방법들이 여러 가지 이렇게 쪽지 시험도 있겠지만은 또 자기가 좋아하는 것에 대해서 이제 어떤 그 꿈에 대해서 영어로 이제 말하는 것도 있고 그런 식으로 할 수가 있어요. 그리고 이제 하반기 2학기 때는 이제 중간기말고사에서 원래 시험이 있을 겁니다. 예정이 선배들처럼. 그리고 중2들은 이제 4월 중순 그리고 7월 중순에서 중간고사 기말고사가 있고요. 요즘 이제 중간고사 기말고사에 저번에 말씀드린 외부 지문 그것들을 또 같이 플러스로 해서 학교에서 나온 게 있다고 하면 빨리 그것도 같이 병행해서 해야 됩니다. 마치 고등학교 수능 영어처럼 중학교도 그렇게 하고 있다. 중학교 2학년, 3학년 지금 대상입니다. 그렇게 해서 하고 있고요. 예, 지금 중학교 1학년 부분은 말씀드렸고 중학교 2학년, 3학년 부분이 지금 이제 문법이 이제 지금 보시면은 그 학기에, 그러니까 중학교는 그나마 다행인 거는 범위가 정해졌으면은 거기서만 문법이 나오고 거기서만 어휘가 나오고 거기서만 듣기가 나오고 이렇게 딱 제한을 줍니다. 그러니까 그 30문제 이르는 것을 제 시간에 45분 동안, 다시 말해서 종 울리기 전 10분 전까지는 다 한 개당 여전히 1분씩 해서 그 전에까지 풀어야 된다. 예, 그런 건 동일하게 가죠. 예, 그래서 이게 학교 시험은 범위 정해주지만 또 플러스 알파로 외부 지문이라고 해서 10장에서 그 내외로 해가지고 선생님이 주시는 프린트물이 있으면 그걸 카피를 하고 같이 이제 프린트를 해서 그것 또한 같이 분석을 하고 이제 외워야 된다. 예, 그렇게 해서 지금 중2, 중3은 그렇게 해서 영어를 준비해야 됩니다. 국어는 이제 학교 거 평가 문제집을 통해서 학교가 지정된 출판사에 있는 내용이나 이런 부분들 영어하고 유사하게 지문 또한 다 충분하게 다 이해되고, 특히 문학 같은 부분은 그 정해진 그런 나오는 출제 스타일이나 이런 부분들을 충분하게 잘 풀어야 되고, 지금 중2 고전 소설 그리고 중3도 고전 문학해서 그런 부분들은 이제 학교 평가 문제집에 나오는 그 문제에 벗어나지 않습니다. 그 부분을 충분하게 이제 거의 외울 부분은 외우면서도 이해가 돼야 된다. 이게 보여집니다. 그리고 사회와 역사 부분도 이제 충분하게 그 교재, 학교의 준한 교재를 따르면서 역사 같은 부분은 유튜브에서도 이게 상당히 좀 이렇게 함축적으로 된 것도 있어요. 내용들. 그래서 한번 쭉 해서 학교 보기 한 일주일 전까지 해서 한번 모의 테스트를 충분하게 보고, 기출이죠. 그러니까 중학교, 고등학교는 기출, 학교의 기출, 각 개별로 정해진 이제 기출이 있고, 또 AI로 이제 예측할 수 있는 그런 중간고사, 기말고사, 문제, 시험 테스트가 있습니다. 그거를 이제 볼 것이기 때문에 그것 또한 같이 보면서 이제 피드백을 할 수가 있는 거죠. 예, 이게 보시면은 그렇게 해서 특히 또 수학 같은 부분을 잠깐 보면은 중1은 가장 중요한 게 일단은 방정식이죠. 예, 앞부분에 정수, 유리수, 소수, 분수, 또 초등학교 때 했던 부분을 다시 반복적으로 해서 연계해서 나오지만 결국 이 부분은 문자와 식을 통해서 1차 방정식과 1차 부등식이 이제 나오게 됩니다. 다시 말씀드리지만 개념서가 1학기 부분을 하면서 또 이제 개념에서 문제가 두세 문제 나오고 나머지는 응용심화죠. 응용심화에서 개념이 이해되는 걸 증명을 해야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제 응용심화 문제집이 두 권을 맞물려 가는 거죠. 그러면서 앞에 1차 방정식이 마무리되어지고 도형이 이제 이제 1학기 부분이 마무리될 때 2학기 도형 개념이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1학기와 1학년 2학기 개념 그리고 1학년 1학기 응용심화는 같이 물고 갑니다. 두 권으로. 예, 그렇게 해서 모든 이 과정을 이제 어떻게 개별적으로 학생이 빨리 진행을 하느냐. 그래서 목표는 여름방학 때는 이제 2학년 1학기가 들어가야 되는 거죠. 예, 그렇게 해서 좀 하반기 겨울방학 때까지는 그렇게 진행이 되어진다면은 이제 3학년 과정까지 다 마스터가 된다. 예, 그렇게 해서 진행이 됩니다. 그리고 내년 때는 이제 고등학교 과정이 이제 공통수학 1을 나가게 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진행을 할 겁니다. 이거를 참 이게 세부 사항으로 쫙 표를 해가지고 드리면 좋은데, 예, 이제 그거는 이제 각 개별적인 요소가 있기 때문에 이제 그것을 성적표를 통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그래서 중학교 2학년은 이제 그 2학년 1학기 함수가 나오게 되죠. 이 함수가 너무 중요합니다. 그렇게 해서 1차 함수, 2차 함수에서 이제 나오게 되고, 그리고 이제 3학년 동안 이제 2차 함수, 이 과정이 이제 하나로 연결이 되어지면서 나게 되는 거죠. 그래서 1학년은 특히나 여름방학 때 함수 부분이 나가게 되는 거죠. 방학 전까지 1학년 2학기 부분이 완결이 되어지고, 그러면서 개념서는 빨리 2-1 개념서와 예, 그리고 이제 응용 심화까지 해서 여름방학에서 마무리가 되어지면서 다시 본 학기 때 하여튼 학생의 그 진도에 따라서 한 학기씩은 이제 이렇게 응용 심화 개념이 항상 물고 간다. 예, 그렇게 해서 진행되게 되어집니다. 중학교에 피드백을 할 수 있는 거는 한 월 단위 한 1회에서 2회 정도로 해서 내가 단원이 끝났으면은 응용 심화용으로 해서 테스트가 갑니다. 보통 개념은 한 70, 80, 80%까지만 이해가 되면 응용 심화에서도 충분하게 할 수가 있습니다. 예, 완전하게 100%는 아니더라도 예, 거기서 이제 학교 시험 스타일을 충분히 풀 수가 있는가가 이제 나오게 되죠. 이제 저희 학원은 이제 보인중학교 만약에 뭐 또 오주 오금 있지만 그 수학은 또 거기 작년에 나왔던 기출이 있기 때문에 그걸 통해서 이제 점수를 예측 가능하게 되어집니다. 예, 요것이 이제 모의 테스트가 되겠죠. 그래서 4월 중순이다. 그러면 4월 초쯤 한 일주일 전쯤에서 모의 테스트가 하게 됩니다. 중1 또한 좀 미리 그 해당 단원을 끝났다고 한다면 거기에 단원에 해당하는 이제 기출문제, 응용 문제를 좀 풀어서 그것을 테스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문제를 푼다는 의미 자체는 거기서 개념을 이해하고 거기가 내가 뭘 모르는지를 본인 거 하는 게 가장 정확하다는 거죠. 개념서에만 머물러 있다거나 개념에 관한 문제만 푼다거나 쉬운 거에만 계속 반복적으로 한다 보면은 이제 그 본 문제 했을 때는 증명할 수가 없고 상당히 여전히 어려움이 있을 수밖에 없다. 고등과정 또한 마찬가지라는 얘기죠. 오른쪽 보시면 이제 고1에 보시면은 이제 다항식과 이제 그동안 2차 방정식 다 복합적으로 이루어진 부분들 또 함수까지 해서 이제 이것이 공통수학 1, 2가 다 이렇게 해서 나오게 됩니다. 이 부분들이 이제 다 걷어들이는 거죠. 새로운 내용이 아닙니다. 여기서 했던 내용들이 다시 나오게 되고 새로운 내용이 뭘까요? 이제 미적분 고2에 있는 대수와 미적분 1이 이제 기다리고 있죠. 이 부분을 또 해결하고 예, 또 함수 부분이 있고요. 예, 이렇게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미적분 2하고 기하는 하지 않습니다. 지금 일단 그 교육과정이 바뀌었기 때문에 여기 이제 미적분에서 이제 확률까지 이과는 확률까지 다 하는 걸로 해서 미적분 1에서 이제 마무리가 되어지고, 예, 그리고 이제 문과는 기존대로 해서 확률 통계까지만 하고 그렇게 해서 이제 진행이 됩니다. 그래서 상당히 선택이 이제 기하할 필요도 없고 미적분 2는 대학 가서 하라 이제 이렇게 해서 이제 교육부가 정했기 때문에 이런 식 여기까지 해서 이제 반복 학습이 이루어지게 되고, 고3은 무엇이냐? 완전 다 모의고사 중심으로 걷어들이는 방향으로 문제 계속 풀면서 이제 3월, 6월, 9월, 10월까지 또 11월이 수능이니까 그 전까지 다 반복적으로 연습하면서 오답노트 정리하고 킬러 문항 대비하고 계속 고난도의 문제를 한다. 이 작업을 고3 때 한 게 아니라 고2 때부터 이렇게 진행을 해야 한다. 이렇게 보여집니다. 그래서 평가 피드백을 보면 국어 또한 기출문제를 풀고 그리고 모의고사 중심으로 해서 이제 풀겠죠. 그렇게 진행이 되고, 국어, 영어 또한 마치 이제 기출을 보고 구문 분석을 해서 진행하고 듣기 평가 진행하고, 수학 또한 모의고사의 실전 문제 풀이하고, 그리고 학교 거 학교별로 있는 기출 뽑고 그 문제를 또 풀어본다. 그래서 문제를 푼다는 거 결국에는 무엇이냐, 자기 주도가 되느냐 학생이. 예. 자사고든 일반고든 모든 보는 것들은 학생이 자기 플래너를 계획을 했고 그걸 통해서 얼만큼 자기가 그 제한 시간 내에 문제를 풀 수가 있는가, 그겁니다. 예, 그래서 실전 감각을 계속 높이고 그 시간에 제한된 시간 내에서 풀 수가 있는가, 그 부분들을 하고, 그리고 일목요연하게 이제 그 답에 대한 해설적인 부분을 추가할 부분이 있느냐, 뺄 부분이 있는가, 아니면 그런 부분들을 자기가 스스로 자기 객관화를 하면서 문제 풀이를 하면서 그래서 발견하게 돼가는 거죠. 예, 네, 그렇습니다. 마지막에 이제 시간표 보시면은 이렇게 5시부터 중1들이 시작이 되어지고 고등과정은 이제 9시 전까지 해서 다 마무리하게 되어집니다. 이건 보시면 되고요. 예. 학기는 이제 겨울방학이 있고 서머 스쿨, 여름방학이 있습니다. 그리고 1학기, 2학기가 있는데 이 부분들은 충분하게 각 개별적인 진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기 때문에 이제 하나하나씩 다 이제 그 개별로 그 성적표를 통해서 또 이제 그 피드백을 할 것입니다. 오늘은 또 중고등 세부 교과 이제 계획서에 대해서 한번 하나하나씩 하나씩 말씀드렸습니다. 감사합니다.